아우, 씨, 개난리야, 아주 그냥. 아싸, 둘 다 쓰러졌고요. 뭐야, 방금. 죽으면 사라지지 않을까요? 난리야? 지들끼리 아주 그냥 치고받고. 아야, 이게 맞아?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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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활이 근데 진짜 엄청나다. 피우! 하면서 다 쏘네. 아, 나 걸음탄 있었잖아. 디아블로한테 쏴봐야겠다. 갔네? 검정색 디아블로. 심바스가 어떨 때 저기 하면 되는 거예요? I just set up a trap. Trap 설치한다고? 지금? 지금 잡을 수 있는 상태인가? 제가 설치할게요, 그러면! 저 트랩 있어요! 아, 이 자식이! 안 돼! 내 마비다! 파괴됐어! 아, 밤창님 부평이에요? 집에 갔다 와야겠다. <laughs> 문항. 여기 들어가서 사멸탄이랑
와! 난 집에 있었는데 잡아버렸네. 와. 오. 시인님 어서오세요. 좋았어, 잡아버렸다.
이제 만들 수 있겠지? 제발. 제발 만들게 해줘. 나 이제 디아블로스 그만 잡고 싶어. 제발! 아! 만들 수 있다! 드디어 만들었다! 어떻게 쓰는지 몰라, 근데. 어떻게 써야 돼, 이거? 흑감용에 어쩌고저쩌고 잡아야 되나 보네. 이거 연습해봐야겠다. 방어구 만들 거라서 오도가론 잡을 거거든요?
혹시 잡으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시길 바랍니다.
다음 거 흑디아 잡아야 될 텐데. 흑디아는 전 아직 그게 안 돼가지고 안 해도 될 거예요. 아직 레벨이 안 돼서.
드디어 만들었다, 진짜. 아직 흑디아까지 갈 적인 아니야. 아마도. 일단은 방어구도 맞춰야 되고. 이걸 어떻게 쓰냐? 기본 연계.
The charge blade has two forms, sword and axe. Store up energy in a phial, then release it through the axe.
검과 도끼의 변형 무기. 에너지의 병이 나면 무기로 날리지. 검. 검 모드를 강화하는 연계. 아, R2랑 이거를 누르면 이렇게 상태가 바뀌고 여기에서 이렇게 눌러야 되는 거야? 아닌데? 이렇게 누르고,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때리는구나. 어머, 뭐야? 어머, 뒤통수에서 왜 갑자기 공격이 들어오지? 이렇게, 이렇게. 나도 뭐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네, 이걸. 방패 강화를 먼저 해놔야 돼요? 방패 강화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좋다고 해서 이거를 이제 계속 막으면서 쓰면은 이제 방패 강화가 되는 거야? 차지. 방패 강화 고출력 해방 도중에 R2. 고출력 해방 도중이 뭘까요? 아, 고출력 속성 방해벽이 노린 연계. 삼각형. L, 삼각형. 이렇게 해서 뭐 차지가 차면은 이제 되는 건가? 뭐 차지가 안 차는데 근데?
Charged up too much blade energy. You need to charge so your attacks don't get deflected.
동그라미 세모 동시에 누르면 모으는 동작. 차지가 모였는데 지금? 뭐 어쩌라는 거지? 병을 세워요. 도끼 속성 방패 배기. 병을 채워요. R2 동그라미. 아, 깨졌다. 병 하나 깨졌는데?
속성배기 할 때마다 한 개 소비. 아, 빨간색이 됐어요. 저거 뭐예요? 빨간색 된 거는? 누르고 해서, 아이, 더럽게 어렵네. 뭐, 아, 같이 누르라며. 같이 눌렀는데 안 되는데? 됐다. 아, 같이 눌러야 되네. 병을 5개 모은 다음 세모 동그라미로 방패치기. 고출력 모션에서 방금 이거예요? <laughs> 링크가 아마 안 될걸요? 제가 찾아볼게요. R2를 빠르게 눌러? 그러니까 방패를 강화하면 병이 모인다는 거예요? 아니면 때리면은 병이 모여요? 몬스터를 평타로 때려서 병을 모은 다음에 병을 모은 상태에서 세모 동그라미로 고출력 방패 강화를 하고 거기서 그 전기 공격 그런 속성 공격을 써줘야지 병이 소비가 된다는 건가?
We need to study Nergigante's tracks more. We just don't have enough data yet.
아, 차징 때릴 때마다 병 게이지가 차요. 그 상태에서 병 차징 모션을 하고. 어쨌든 그거 아니에요? 몬스터를 검으로 때려 잡아가지고 방패, 아니 그니까 몬스터를 검으로 때려 잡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로 병을 모으고 그 병을 모은 걸로 방패 강화를 하면 그 방패 강화를 할 수가 있고 그 방패 강화한 거 상태에서 거기서 이제 그 속성 공격을 해가지고 탁 내려치면 그 병이 없어진다는 거 아니야? 나도 모르겠다. <laughs> 뚜루루루루루루루. 이거 어떤 게 좋은 거지? 오도가론 잡으러 갈 건데.
어그로예요. 그냥 무시하세요. 님들아, 오도가론 잡을 건데 잡으러 갈 사람. 이거 금 딱지 하나 붙은 게 좋은 거야. 와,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4개, 4개짜리. 금 붙어 있는 거. 이거 잡아야, 이거 해야겠다. 오도가론 포획. 그러니까 혼자 하면서 좀 해보려고요. 아이고. 토비카카치도 남았네. 무기가 진짜 커가지고 다 가려버린다. 나의 룩을 다 가려버리잖아. 여튼 초고출력은 방패 강화하고 고출력 쓰면 초고출로 나가요. 아, 나 없나? 아, 더 없네. 아, 왠지 여기 줄 것 같은데? 포획이라서.
그럴 줄 알았지. 오도가론 어디 있니, 오도가론?
여튼 고맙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덕분에 차지X를 쓸 수 있게 되어서
고맙습니다.
아, 나 바젤기우스 저것들 또 싸우고 있다, 저것들. 오도가람 발자국. 이쪽 근방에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 근처에 있나 보네. 안내. 안내를 하시게. 아, 쟤 싫어. 여기 있다. 아, 나 이 독 때문에 싸우는 게 힘들어서 얘랑. 뭐, 이렇게? 아, 난리 났어? 이거 어떻게 풀지? 아, 됐다. 하나, 둘, 셋. 병이 안 쌓이는데? 아, 불씨도 바닥에 두고, 아, 진짜? 아, 몰랐어. 아, 진짜요? 대박. 꿀팁이네. 얘 어디 갔어? 저쪽에 있다. 아, 얜 또 왜 왔어? 공격하시고 차징을 해야 돼요. 세모 알려주던가? 된 거 같은데?
뭐지? 아니, 눌렀잖아. 아, 같이 눌렀는데 왜 안 되냐? 아, 뭐 어떻게 써야 되나 봐. 병 충전했는데? 가드 하고 나서. 가드를 하고 나서? 가드가 R2 아닌가? 가드가 뭐지? 뭔데 10분 남아? R2 누르고 동그라미. 아, 진짜 이걸 내가 어떻게 하라고. R2 누르고 동그라미. 난리네. 어, 쓴 거 같은데? 회복약도 안 가져왔네? 아, 이 지랄 속에서 어떻게 이걸 써? <laughs> 애들이 너무 많아서 이거 복잡한데 잡기가? 그 자세에서 R2 다시 누르면 방패 강화. 방금 게 쓴 거 아니에요? 그게 고출력이야? 전기 아까 나간 게? 그 고출력 자세에서 R2 누르면 캔슬되면서 방패 강화됨. 아니 뭐 되지도 않아. 아까는 이렇게 해도 방패가 안 되더만 이거 같이 눌러도 지금 안 되는데?
한 거 같은데? 방패 강화 한 거 같은데? 방패 강화 했어. 사라졌다. 아, 개어렵네, 이거. 내 맘대로 안 움직여. 그 시간은 또 왜 이렇게 짧은 거야? 내가 짧은 걸로 했나? 했나? 방패 강화를 한 다음에 병충전을 또 해야 돼요? 아, 조작해 20분이에요? 내가 10분을 날렸다고? 5분도 안 쓴 것 같은데? 설마 조작해 받을 때부터 저건가? 시작인가? 아니, 또 어디 갔어? 15분? 아, 뭐 어차피 실패했으니까 뭐 실패했다 치고. 방패 강화 세모, 세모 동글, 세모 동글 R2. 이게 잘 안 되는데. 대충 알 것 같긴 하다 이제. 아, 또 지들끼리 또 싸우고 있네. 어딨니? 어떻게 올라가니? 왜?